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 카니발이요, 25년식에서 26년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카니발을 구매하려고 할 때 난 정말 26년식을 하는 게 맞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을 건데요. 뭐 어차피 25년식으로 하고 싶어도 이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25년식에서 26년식으로 바뀌면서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제가 조목조목 따져서 여러분들에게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트림별로 가격이 얼마나 바뀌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레스티지인데요. 프레스티지는 3,551만 원짜리에서 3,636만 원, 3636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85만 원이 인상이 된 거고요. 노블레스 4천만 원 안 넘어가게 3,991만 원 양심껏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연식 변경이 되면서 불가피하게 4천만 원이 넘어갔죠. 4071, 4,071만 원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요거는 80만 원이 인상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시그니처는요, 4,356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4,426만 원으로 바뀌면서 70만 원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그래비티 트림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래비티가 빠지고 다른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X-Line. 기아에서 연식 변경되는 대부분의 차량들은 다 그래비티 트림들이 X라인으로 변경이 돼서 나오는데요. 여지없이 카니발도 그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차량 가격이 4,459만 원에서 4,502만 원으로 변경이 됐어요. 그러면 43만 원이 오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85만 원, 최대 85만 원이 올랐고 X라인까지로 살펴보면 43만 원이 오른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 사양은 어떻게 변경이 됐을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추가 옵션 관련해서도 변경된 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프레스티지입니다. 프레스티지에서 추가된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첫 번째, 전자식 룸미러가 기본 적용이 됐습니다. 원래는 노블레스에서 기본 사양으로 들어갔었던 거였는데 이번에 가격이 인상이 되면서 하나 끼워 넣어줬죠. 네, 프레스티지로 기본 적용이 된 거다. 그 다음에 또 추가된 게 있는데요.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 잉, 잉 이렇게 자동으로 내려가고 올라가는 요 기능이 원래는 프레스티지에서 스타일 옵션을 넣어야지만 적용이 됐었던 건데 옵션 적용 없이 그냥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스타일이 원래는 140만 원짜리였는데 100만 원으로 바뀐 거죠. 결론적으로 이 옵션은 40만 원짜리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85만 원이 올랐다고 했는데, 자, 이렇게 끼워 넣어준 거 생각해보면 40만 원 빠지고 그 다음에 전자식 룸미러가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30만 원 정도는 물가 인상 수준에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노블레스 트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블레스 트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디지털키2가 시그니처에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었었던 건데 이번에는 노블레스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multi-zone 음성 인식 기능도 마찬가지로 시그니처에 있었는데 노블레스에서 기본 적용이 된 기능입니다. 디지털키2가 기본 적용되었기 때문에 스마트 커넥트 옵션이 105만 원에서 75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디지털 키 2는 30만 원짜리 옵션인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50만 원이 비는데 multi-zone 음성 인식 기능이 뭐 가격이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얼추 이것도 한 30만 원 정도 올랐다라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적용되었었던 디지털 키 2가 노블레스에서 기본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제외가 됐고요. 여기서 추가된 거는 rear LED turn signal lamp하고 그 다음에 LED rear combination lamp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것도 원래는 가격이 30만 원짜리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70만 원이 올랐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40만 원은 어디 간 거냐? 제가 볼 때는 물가 인상 수준에서 인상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참고할 부분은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네이비 그레이를 선택하려고 했으면 기존에는 노블레스 trim에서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26년식부터는 시그니처로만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선택 옵션의 변화 관련돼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드라이브와이즈는 변동 없고, 스타일 패키지는 제가 가격 변동됐다 얘기했고, 스마트 커넥트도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좀 큰 특징이 하나 있다면 오디오 시스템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60만 원짜리였는데요. 이번 26년으로 변경이 되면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도 30만 원이 더 올라서 90만 원으로 진행이 가능하다. 나머지 뭐 모니터링 팩 같은 것도 동일하고요. HUD와 빌트인 캠2도 가격이나 구성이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총 정리를 좀 해보면요. 프레스티지는 전자식 룸미러와 파워 테일게이트가 기본화되었다. 그 다음에 노블레스 같은 경우에는 기아 디지털 키2가 기본화되었다. 그 다음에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는 LED rear 조명이 기본화가 되었고, 그 다음에 그래비티 trim이 X-Line trim으로 변경이 되면서 X-Line 전용 블랙 엠블럼으로 교체가 되었다. 그러면서 가격이 최대 85만 원에서 최소 43만 원이 인상이 된 건데요. 이렇게 변경된 걸 좀 한번 총평으로 따져보면 배짱이다. <laughs> 잘 팔리니까 추가될 것도 없고 뭐 크게 변화된 것도 없이 그냥 가격이 한 30에서 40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올라갔다. 아주 배짱 영업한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카니발 25년식에서 26년형 어떤 것들이 변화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또 연식 변경되는 것들이 있으면 바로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